박수. 자.
예예예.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 통인시장에 왔습니다. <laughs> 인트로는 안 그래도 해야 될 거 아니야.
너무 너무 같다.
그래서 카드를 받았으니까 안주를 사겠습니다. 몇 명으로 생각하면 돼? 삼 인분? 아 근데 가키랑 덕배는 안 먹어?
우리는 회사가
에이 먹어야지. 오 인분으로 하겠습니다. 어? 이게 할 거야? 어디든 쓸 수 있는 거야?
응. 여 안에서.
아 진짜? 아 도시락을 사려면 그러면 그거 쓸 수 있는 거야?
도시락 안에다가 엽전으로 구매한 걸 담는 거지.
아
근데 네가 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거야?
아니지. 그러면 포기합시다.
오늘 한국 전통주니까.
루카가 생각했을 때 어울리는 걸 한번 사봐.
오케이 오케이. 일단 갑시다. 기름떡볶이? 아 이거구나. 이게 사자. 안녕하세요. 저기 간장 떡볶이 일 인분이랑 고추장 떡볶이도 일 인분 주세요.
하나하나?
<clears throat> 네.
어, 한국말 잘하시네.
오 감사합니다. <laughs>
한, 한국에 얼마나 사셨어?
저는 이제 곧 이 년 되는 거예요.
어, 이 년 전에 이렇게 말을 잘해.
옛날에 여, 길게 연애했었어요.
아, 아니. <laughs>
나가도 돼. 괜찮아.
아, 남자분은 어디 나라 분이신데?
어딜 것 같아요? <laughs> 당황.
한국은 아닐 것 같은데?
<laughs> 네, 미국은 아니에요. 저 브라질이랑 이탈리아 혼혈.
아, 아, 좋아, 좋아.
<laughs> 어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아, 우리 졌어. 아, 우리 졌어.
얼마나 매워요?
그럼 먹을만해요.
<laughs> 그러면 한번 갔다가 다시 올게요. 다시 올 땐 받을게요.
어, 해놓을게.
감사합니다.
다녀오세요.
뭐라고 하시?
야, 먹어봐야 될 거 아니야.
아까 가면서 조금 먹으래. 조금 드신.
아, 오 감사합니다.
가면서 맛보세요.
감사합니다. 네네.
약간 탈 것 같아. 음, 아 그냥 떡볶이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이거 좋다. 약간 브라질에서 많이 먹은 것 같은 <laughs> 맛인데.
아.
<laughs> 아이고. <laughs> 근데 떡도 안주야?
옛날에는 안주로 먹기도 했지.
아 진짜로? 그러면 전통 술이니까 이게 더 사자.
네, 옛날.
안녕하세요. 저 이게 하나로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전도 있어? 전이 어디야? <gasps> 메밀전, 메밀전, 메밀전 무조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포장하려고 하는데요.
네, 뭘로 할까요?
예, 메밀전 두 개, 감자전 하나, 김치전 하나, 또 가장 잘 나가는 거 뭐예요 여기?
두 개 감자전 하나, 김치전 하나. 어, 다 잘 나가.
<laughs> 그러면 하나 추천해 주세요.
후추하고 파나.
해물파전도 하나 주세요 그러면.
그렇게?
네, 많이 시켰다. <laughs> 오케이. Very good, very good. 안녕하세요. 돌아왔습니다.
어,
<laughs> 완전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여기.
네, 만 칠천 원 해드릴게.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들어가세요.
닭꼬치 살까? 모차렐라 닭꼬치? 한국 정통?
한국 전통이.
아, 엽전이 그 코인이라는 거구나. 와, 그러네. 이쁘네. 귀엽다. Oh my god, so many 봉투. 욕심이 많아. 아니, 잘못이 아니야. 피디님들이 그냥 마음대로 써도 된다고 이렇게 하, 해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
안녕히 계세요.
운동하게 됐습니다. 누룽지, 닭꼬치, 기름 떡볶이, 모둠회, 또 전 사람들 다 그거로 하네.
여기서만 할 수 있는 그런 거니까.
신기하다.
힘이 다 됐습니다.
에? 아, 이거 어떻게 봤지? Wow.
맛있게 드십시오. 어, 너무 늦었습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쇼핑했다. Oh my god, flex, flex. Oh my god, 진짜 운동인데? 여기 오 킬로그램, 여기도 오 킬로그램. 아, 근데 귀엽다, 코인들. 코인들 진짜 귀여워. 동전.
너무 그렇게 들리냐고.
Oh my god, 진짜 이게 뭐야.
<laughs> 그거 다 먹어야겠네.
아니, 어떤, 어떤 아주머니도 이렇게 안 싸. 진짜 flex 했어.
자, 안주 샀고.
Oh my god. 뭐 이제 뭐 술 먹으러 가야지. 오! 비비 도착. 비비씨! Hello, B B C! How are you doing, B B C? <laughs> Are you ready to eat all of this?
I thought I was late. Oh my god. I don't know if I'm ready.
<laughs> He told me that I could use the, the card as, as I, I like.
Oh, really? Okay.
So I literally just got like, <laughs> that's my mistake. Oh. Hello. 저게 뭐야? 뭐라는 거야? 아, 가위랑 칼. <laughs> 아니, 한국말 아닌 줄 알았어.